안녕하세요. 유치부 7세 변가연입니다.
유치부 7세 오주원입니다.
유치부는 5살, 6살, 7살 친구들이 함께 성장하고 있어요.
유치부는 모리아 성전 1층에서 예배드립니다. 예배는 3부 예배와 같은 시간인 주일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입니다.
유치부 예배는 찬양팀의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윤건영 전도사님이 들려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듣고 헌금 봉헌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면 말씀 암송을 해요.
그리고 담임 선생님과 함께 공과 공부를 하면 유치부 모든 순서가 끝납니다.
일찍 오면 친구들과 자유놀이를 하고 엄마 아빠가 오실 때까지 선생님들이 함께 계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3부 예배를 드리세요.
매달 생일인 친구를 축하하는 생일 축하 파티도 있어요. 주년에는 3일간 여름성경학교가 있었어요.
유익하고 즐거운 프로그램으로 가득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엄마 아빠의 발을 우리 손으로 직접 씻겨주는 세족식이었어요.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세족식은 우리 나이에 꼭 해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직 못 해본 친구들은 늦기 전에 유치부로 모이세요.
말은 제주도로 보내고 5, 6, 7세 어린이는 안디옥교회 유치부로 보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안디옥교회의
미래 세대인 5, 6, 7세 아이들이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성장하는 유치부가 되겠습니다.
사랑해요.